여기 부산역 앞이에요. 하루 자고 이제 딴 데 이동하려고요. 부산 시민들이 윤 총장님 지지해야 나라가 발전이 되고 부산이 발전이 되는 걸 알아요. 예, 부산 시민들이. 저도 여기 신혼살림 했지만은 부산에 참 살기 좋아요. 예. 제가 이제 다른 데 이동할 거거든요. 이동할 건데, 예, 예, 이동할 거예요. 윤 총장 지지 많이 부탁드려요. 예, 제가 아버지 집에도 가도 되는데 제가 또 다른 데 가야 되니까, 예, 다른 데 이동할게요. 예. 여기 부산역이잖아요. 예전에 이제 제가 저 아버지 집에 있을 때 부산에 원광산이라고 하잖아요. 예, 원광산에 살 때 재광이 형이 이제 찾아왔었어요. 서울에서. 예, 찾아와가지고 그 면역력이 약해서 노숙자 우리 형님들이랑 여기서 이제 같이 잤었거든. 예, 이제 부산역이잖아요. 여기서 형님 이제 같이 잔 거야. 나는 이제 저녁마다 이제 형님 보러 내려오고, 근데 형님이 이제 면역력이 안 좋은 사람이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, 예, COVID 치료제 있잖아요. 그거 있다고 해서 저는 안 믿었지. 근데 진짜 COVID 자기가 그 치료를 개발한 거예요. 예, 개발해서 제가 전국으로 다니면서 그걸 알린 거예요. 진짜 나도 병이 나섰다. 예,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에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약이 있는데 왜 저 이걸 안 하냐. 그러니까 파고 파고 파다 보니까 이제 WHO가 이제 미국하고 뭐 제약사들 결탁이 돼서 이제 약전쟁이었던 거예요. 약판을 하고 미국에 막 그 약국에서도 그 마약 이렇게 팔아가지고 사람들 막 좀비돼 있는 거 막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. 예. 그렇게 돼서 아, 한국에서 이걸 못하게 했구나, 그걸 알게 됐고, 예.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요 노숙자 형님들이랑 이게 친하니까 그 형님들한테 막 용돈 주고 하니까 막 뭐라 하더라고요. 너 이 새끼 이거 왜 돈 주냐고. 아니 형님도 배고픈데 그러면 형님도 노숙자면서 자기 자신도 노숙자면서 그렇게 하더라고. 서울에 형님이 노숙자 생활할 때 제가 어려워서 페이스북에서 만났지만은 제가 돈을 계속 보내줬어요. 보내줬는데 고마우니까 이제 형이 여기까지 찾아온 거예요. 예. 근데 노숙자 그 분들한테 재광형한테 이제 질병관리청이나 보건복지부에서 그 약품을 주면서 이 사람한테 약 좀 싸라. 그렇게 해가 지금 방역이라 다 알잖아요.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여기서 되게 맞았어요. <laughs> 제가 형한테 이빨이 나갔어요. <laughs> 이빨이 나갔어. 이제 처음에 나는 이해를 잘 못했고, 같은 동료잖아요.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는 같은 동료가 같은 아픔을 겪으면 그 마음을 안다는 거예요. 온 국민이 지금 똑같이 고통을 느끼고 있잖아요. 나라가 어려우니까. 예. 제 얘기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윤석열 총장 있죠? 그분이 이재명 찍을래? 너 윤석열 찍을래? 둘 다 똑같은 놈이요. 제가 다녀보니까 형님들이 그래. 택시 기사분들도 그러고, 야, 요번에 찍을 놈 없어. 그래. 나도 정치는 진짜 싫어해요. 나라가 얼마나 어려우면 국민들이 유튜브에 나서고 이런 걸 알리겠어요. 그러나 둘 중에 누구 찍을래 하면 저 윤석열 찍어요. 왜? 검찰이잖아요. 박근혜 대통령님까지도 정확하게 자기는 그 수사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. 자, 박사모예요? 원래? 예, 박사모예요? 박사모 활동했어요? <laughs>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더 가까운 집안이에요. 그 누구보다. 예. 그러나 윤 총장을 지지하는 거는 우리나라의 법치가 정확하게 쓰고, 그분은 부잣집의 아들이면서도 편법을 쓰지 않고 사법고시를 9번이나 봐가지고 당당하게 그 검찰이 되신 분이에요. 네? 검사가 되신 분이에요. 그럼 우리나라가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? 그분은 올바르게 나라를 치리할 수 있는 자라 해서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하는 거예요. 여기 저 육영수 여사님 재단 정수 장학회인가? 여기 아마 부산에서도 그 박근혜 대통령 영향력이 엄청 커요. 예. 저도 여기 제5부대에도 살고, 수정 3동 저 위에 보면 삼복도로 있어요. 저쪽에 저 아파트 뒤쪽 거기가 수정 3동인데, 저 여기 다니면서 오토바이로 배달하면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가. 야, 신혼 때 정말 와가지고 정말 아는 사람 많아요. 제가 많은데, 양아버지도 여기도 계시고, 양아버지도 큰 사업을 여기서 지금 하시는데 제가 안 가요. 왜? 국민이 고통을 받기 때문에 저도 그냥 일을 하는 거예요. 열심히. 제가 잘 먹고 잘 살면은 아유 이거 하겠어요? <laughs> 국민들의 고통을 같이 느끼고 함께하고, 윤 총장 지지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. 나라가 오죽 어렵고 법치가 오죽 무너졌으면, 또한 문재인 대통령님도 강연옥 여사님이 양산인가 어디 거기죠? 제가 양산에서 있었죠. 예.
윤 총장, 예, 지금은 다들 지지해요. 청와대에서도, 예, 내가 이재명한테 당했다. <laughs> 문재인 대통령님도 그랬어요. 쉽게 얘기하면, 예. 윤 총장 지지를 하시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도, 예, 다 그렇게 돌아서요. 예. 야, 나라 이렇게 하면 같은 우리 한 가족 아닙니까? 정치가 틀려서 그렇지 대한민국 한 그릇에 같이 있는데 뭘 따지고 있어요. 조그만한 나라에서. 그렇죠? 예, 다른 나라에서 비웃어요. <laughs> 우리 윤석열 총장, 예, 지지 많이 부탁드릴게요. 예, 부산 시민들 많이 만나고 싶은데 제가 또 빨리 이제 어디 가서 또 저도 일해야 되잖아요. 먹고 살아야 되니까. 국민들 다 똑같죠. 예, 윤석열, 예, 저분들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세요. 국민들 다 똑같아요. 다 빨간 옷 입고 있어요 지금 마음속에. <laughs> 저 곽재우 장관 할아버지 후손입니다. 예, 곽재우 할아버지. 예, 의령에. 의령에도, 예, 자주 한 번씩 가시고 하세요. 삼성하고 저 LG하고 다 있죠. 효성하고 대림효성, 예, 경남 의령. 거기 가면 저 좋은 일이 한 번씩 생기더라고요. 땅이 경남 의령 땅인지 사람들이 없어요. 없는데 공기도 맑고 참 좋아요. 예, 그쪽에서도 많이 가시고, 부산에는 이제 앞으로 개발이 참 잘 될 거예요. 제가 이 사정을 잘 알거든. 오토바이 배달해 가지고 정말 골목도 좁고 이제 개발이 안 돼서 저런 데는 이제 외국 분들이 산 위에 있으니까 집이 보세요. 저 위에 이렇게 산 위에 있잖아요. 저런 데 같은 경우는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외국 분들 깨끗하게 이제 집을 지어서 전망이 얼마나 좋아요. 예. 동네 분들은 이제 집을 새로 지어주고 저기서 외국 분들 오면은 이제 그 외국 분들 받아서 거기 이제 특화도시로, 땅에 내려와도 좋고 또 산에 가도 좋고, 여기는 저 산책로도 참 좋아요. 예, 부산이 산과 바다가 많아서 정말 여기는 제가 더 잘 알죠. 오토바이 배달하는 사람이 오죽하면 진짜 알겠어요. 예. 오토바이 막 3통 5통 막 가스매 뒤에다 실어 가지고 그렇게 다녀서 제가 문화에너지 있었어요. 예, 문화에너지 정화가스 그 동생이랑 뭐 합병하셔가지고 자천동에서, 예. 그 회장님이 봉사도 많이 하세요. 부산에서. 예, 문화가스 그 회장님이. 예. 자, 여기까지만 하고, 예, 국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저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예. 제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걸 많이 밝히게 돼서 광섭이 광섭이 그래요. <laughs> 그래서 감사하고, 예, 답은 윤 총장밖에 없어요. 윤석열. 예, 윤석열 열심히 부탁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